안녕하세요. 오늘 10월 20일. 자, 가온 그룹입니다. 지금 이 가온 그룹 관련해서 자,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. 지금 하도 급한 내용이라 한시라도 빨리 주주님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 준비한 거니까요. 자, 빠르게 받아 보셔서 어떠한 내용인지 이거 확인하시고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가온 그룹이요. 엄청난 상승 재료가 오늘 나왔어요. 하지만 이거 아직도 시작 안된 재료이거든요. 자, 이점 기억하시고요. 지금 이 로봇 관련해서 이 로봇 관련주들 상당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. 이 가온 그룹 거꾸로 가고 있죠. 자, 주주님들 좀 많이 답답하시고 좀 속상하실 거예요. 자, 상황이 이러다 보니 지금 많이들 고민이 되시는 게 아, 여기서 이거 이제 손절을 해야 하나? 많은 이제 고민들을 하실 거란 말이죠. 하지만 중요한 건요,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떠한 결정을 하시는 것보다는요, 일단 이 정보부터 확인을 해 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거예요. 아직 이 상승할 재료가요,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주주님들, 이제부터라도 이거 준비하셔야 돼요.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탈출하시고 수익 보셔야죠. 그쵸? 그리고 중요한 건요. 내가 내 눈으로 본 것만큼 정확한 건 없잖아요. 그렇죠? 자, 어떠한 재료로 상승세가 나오는지 이거 빠르게 확인하셔야 돼요. 010 2718 9452가 온. 자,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 빠르게 주말 야간 상관없이 편하신 시간대에 문자 남겨주세요. 010 2718 -9452. 9452 가온 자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 원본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읽어보시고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주주님들 이거 고민하실 때가 아니에요 언제 어디서 업 없... 이렇게 기사가 나갈지 날짜까지 적혀 있는데요. 이거 모르시면 정말 큰 손해 보시겠죠. 반드시 이거 아셔야 된다는 라 거예요. 내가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 정말 빠르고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하면요. 충분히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자 수익으로 가능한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. 그쵸. 자 중요한 건요. 이 가운 그룹만의 정확한 이 핵심 내용과 상승 재료, 그리고 이 추가적인 전략까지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. 이거 빠르게 확인하셔야 됩니다. 010-2718-9452 가온. 자, 문자 주시는 분들의 한해서만요. 이 정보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뭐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어요. 나는 정말 급하다. 나는 진짜 이거 꼭 받아봐야겠다 하시는 분들, 문자 남겨주세요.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차례 지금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요. 지금 이거 기회를 잡으셔야지만이 고점 탈출은 물론 수익까지 챙겨갈 수도 있으니까요. 이 시작도 안한 이 상승제로 꼭 확인하셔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자세한 내용은 이 정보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010-2718 9452 가온. 자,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. 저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해 주시면 채널이 성장해서 더 많은 분들, 어렵고 힘든 분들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. 좋아요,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께요 제가 소액으로도 자금을 늘릴 수 있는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. 자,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. 자, 급, 갑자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어떻게 찾고, 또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가격에서 매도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. 자, 지금부터 제가 주주님들께 급등 종목 공유해 드릴 건데요. 자, 10월과 11월 단기적인 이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자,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. 먼저 제가 공유해 드렸던 영상을 한번 볼게요. 자, 코롱 모빌리티 그룹이에요. 정말 이 어마어마하게 7연상이라는 상승랠리를 이어가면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줬죠. 자, 그리고 이 HJ중공업 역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어요. 자 이때 제 정보 받아보신 분들 정말 엄청나게 수익 보셨는데요. 지금 이 다른 종목에 물려서 자, 힘드신 분들 그리고 생활자금이라든가 자녀유학비 뭐 결혼자금 등등 진짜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잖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건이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 볼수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자, 수익 보실 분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. 010 2718 9452 010 2718 9452 돈방석. 자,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, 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이 급등 종목과 이 추천 매수가와 목표가 딱세 가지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릴 거예요. 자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이 돌다리가 있어 할 자리에 다리가 없고 깨져 있어요. 부서졌어요. 근데 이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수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 어떻게 돼요? 당연히 떨어지겠죠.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. 근데 이 없었던 돌다리가 어떻게 다시 생긴다라라면은 이 돌다리를 다시 한번 밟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잖아요. 자, 그 돌다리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제가 그 돌다리 역할을 해 드리는 거예요. 자, 주주님들도 하실 수 있어요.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제가 이 종목명하고 추천, 매수과 그리고 목표과 딱세 줄만 보내 드릴 거예요. 자, 세 글자 남겨주셔서요. 이 급등 전이 세력들의 출발 신호 확인하시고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010-2718-9452 돈방석 딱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. 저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채널이 잘 성장해서 또 다른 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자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